주거 안정을 위한 HUG의 시작은 사람들의 더 나은 삶의 환경을 위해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걱정 없이 자신의 터전을 가꾸고 마음 편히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주택에서 도시까지 삶의 행복한 토대를 만들어가는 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오늘 우리 가족은 이사를 갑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집이라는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커가는 아이를 위해서라도 늘 우리 집을 갖고 싶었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큰 돈이 들어가는 일이라 걱정도 많이 됐지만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도움이 없었다면 내 집 마련의 꿈은 더 멀어졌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새로운 집에서는 어떤 추억을 만들지 기대가 됩니다.
집은 사람들의 가장 안전한 쉼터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보증 지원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수준 높은 주거 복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장에 올 때마다 나는 늘 생각합니다. 주택사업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일이 아니라 그 안에 깃든 삶을 짓는 일이라는 것을요. 사람들은 이곳에서 저마다의 새로운 꿈을 꿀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그 꿈이 좌절되지 않도록 더 단단하고 확실한 대비책을 마련해 두는 일이죠. 그 무거운 책임을 함께 나눠주는 이가 있어 참 든든합니다.
주택사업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 HUG. HUG는 성공적인 주택사업을 위해 각 단계에 필요한 맞춤형 보증 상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체계적인 보증 기준을 마련하여 주택사업자의 원활한 사업 추진을 돕고 주택금융시장의 안정을 만들어갑니다.
요즘 전 동네에서 노는 게 제일 재밌어요. 사실 오래된 동네라서 딱히 갈 만한 곳이 없었는데 도시재생을 시작하고부터는 동네에 활기가 생겼거든요. 내가 동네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은 바로 여기. 우리는 요즘 동네에서 할 수 있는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있죠. 동네에서 지내는 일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답니다.
HUG의 도시재생은 더불어 살아가기에 좋은 도시를 만드는 일입니다. HUG는 출자, 투자, 융자 등의 방식으로 지원할 뿐 아니라 직접 도시재생 사업을 발굴하고 컨설팅을 통해 도시재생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HUG에서 저는 조금 더 좋은 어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감하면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행복이 된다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배운 것들을 잊지 않으려고 부지런히 나누기도 합니다. 그렇게 나눌수록 점점 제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져 참 기쁩니다.
HUG의 성장은 함께 꿈꾸고 사랑하고 나누는 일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규모에 걸맞는 사회적 책임을 인식하고 사회적 가치 실현에 앞장서온 HUG. 함께하기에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국민의 고민은 들어주고 국민의 걱정은 덜어주고 HUG의 중심은 언제나 국민의 행복입니다. 주택과 도시에서 국민이 행복할 권리, 국민의 주도권을 위해 국민을 품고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